안녕하세요, tvQ입니다. 모듈러 공법 들어본 적 있나요? 요즘 현대 건축에서 정말 핫한 방식인데요. 사실 건설하면 떠오르는 건 시끌벅적한 공사 현장, 어마어마한 시간과 비용, 그리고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공정들이잖아요. 그런데 여기 모듈러 공법, 이게 진짜 건축 판도를 뒤집고 있어요. 효율적이고 친환경적이고 빠르기까지 한 이 공법이 요즘 건축계에서 얼마나 대세인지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은 이 모듈러 공법이 실제로 어디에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몇 가지 사례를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병원 같은 의료시설에서 정말 많이 쓰이고 있어요. 병원은 환자의 생명을 다루는 곳이다 보니까 하루라도 빨리 완공이 되어야 할 때가 많잖아요. 특히 코로나 시국에 긴급히 병상을 확장해야 할 때 모듈러 공법이 엄청난 해결책이 됐죠. 공장에서 미리 병실과 같은 구조물을 만들어 놓고 현장에선 조립만 하는 방식으로 놀라운 속도로 병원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학교 건축에도 활용되고 있어요. 신학기를 앞두고 교실 부족 문제가 생길 때 모듈러 공법으로 빠르게 교실을 추가 설치하는 사례가 많아요. 지어진 건물은 튼튼하고 임시 방편으로 쓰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나중에도 다른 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이죠. 세 번째로는 주택 건설인데요. 요즘 주거비 상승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래서 저비용으로 효율적인 주택을 빠르게 공급할 수 있는 방법으로 모듈러 공법이 크게 주목받고 있어요. 특히 도심 재개발 지역에서나 청년층, 자취생들을 위한 작은 모듈러 주택들이 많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공장에서 대부분의 작업을 끝내다 보니 현장에서는 정말 단시간 안에 새로운 동네가 완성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네 번째 사례는 호텔입니다. 호텔은 빠르게 세워져야 수익을 낼 수 있는 구조잖아요. 그래서 모듈러 공법이 여행지나 도시 중심부의 호텔 건축에 아주 적극적으로 활용되고 있어요. 객실 하나하나를 공장에서 만들어 오는 방식으로 지어지니 시간도 절약되고 비용도 줄어들고 완성도도 높아지죠. 마지막 사례는 이게 좀 특별한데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사용하는 긴급주택이에요. 수해나 지진이 발생하면 갑작스럽게 대량의 임시 거주지가 필요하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모듈러 공법을 이용한 임시 주택은 빠른 시간 안에 피해 주민들에게 안정된 생활 공간을 제공할 수 있어요. 게다가 철거와 재활용도 쉬워서 환경에도 부담이 적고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얘기한 걸 정리해보면 첫째, 병원 같은 긴급 건축 상황에서 빠르게 탈출구가 됐고요. 둘째, 학교에서는 효율적이고 유연한 공간 조성을 도왔죠. 셋째, 주택 건설에서의 비용 절감과 속도감을 보여줬고, 넷째로 호텔 건축에서는 투자 회수의 속도를 높였어요.
마지막 다섯째는 자연재해 시 사람들에게 신속하게 안정적인 보금자리를 마련해줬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모듈러 공법은 단순히 빠르다에 그치지 않고 실용성과 유연성, 지속 가능성까지 두루 갖춘 혁신적인 건축 방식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시간을 절약하면서도 고품질의 건축물을 만들어낼 수 있고 비용 절감은 덤이죠. 게다가 자연재해 같은 긴급 상황에도 즉각 대응할 수 있다는 점에서 앞으로도 활용 범위는 점점 더 넓어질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이 공법이 왜 그렇게 대단한지, 그리고 왜 현대 건축에서 많이 쓰이는지 감이 좀 오셨죠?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기술들이 우리 주변을 얼마나 더 바꾸어 놓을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tvQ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